안녕하세요, 뒷골목김닥터입니다. 어, 오늘은 야마하 엠티 십구 제가 타고 다니는 차예요. 십육 년식이고요. 아, 요즘에 어디를 다녀도 어, 짐이 좀 많아져서 사이드백을 하나 달라고 어, 사이드백 주문했고요. 그 뒤에 타이어도 하나 바꿔야 되는데 타이어 시켜놓은 지 일 년이 넘었는데 여태까지 안 갈았어요. 어, 제 거 하는 거는 아, 너무 귀찮은 것 같아. 어찌됐건 요 샤드 어, 소프트백을 달 거고 뒤에 카바를 좀 뜯어서 어, 타공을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소프트백이랑 어, 이렇게 타이어랑 어, 교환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어, 사 번에 X자로 해서 이제 타공 표시가 있는데 카바에는 잘 안 보이는데 요 자리, 요 네모난 자리 X, 그리고 그 앞에 요 자리, 요 네모난 자리 X, 여기를 아마 타공하는 것 같아요. 이십, 음, 이십 파이로 타공을 하는 거니까 어, 이 센티미터 정도 타공하면 되는 것 같습니다. 이제 저는 좀 넉넉하게 어, 이십일 파이로 그리고 타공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타공이 됐고요. 어, 반대편도 똑같이 타공을 해주겠습니다. 이게 들고 타공하려니까 되게 불편하네. 어, 이렇게 요 자리, 요 자리 타공했고요. 이제 와샤에 볼트를 끼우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는 것 같아요. 음, 이 토크 조임할 때는, 어, 이 정도면은 한 이십삼 뉴턴미터 정도? 이렇게 킬로그램 포스메타로는 이 킬로그램가 조금 넘어가는 정도로, 어, 잠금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가방에 보시면 이렇게 주머니가 있어요. 이 주머니를 여기에 끼워 넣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제 반대편에서 보여드리면 여기에 이제 주머니가 들어가는 거죠. 이렇게 주머니가 이렇게 들어가는 겁니다. 들어가서 뒤에 벨크로를 이렇게 연결해 주시고요. 앞에 벨크로도 이렇게 연결해 주시면 이렇게만 장착해 주셔도 떨어질 일이 없습니다. 사실 실질적으로는 떨어질 일이 없어요. 음. 케이스 안에는 이제 방수 커버, 이제 어, 설명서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두 번째 자크를 여시게 되면 가방이 넓어집니다. 그래서 헬멧이 수납이 가능해지고요.
공짜로 볼까요?
항공기사의 등을 이제 장착을 해서 핵무기 수발 수단으로 이제 활용이 될 수가 있는데, 이러한 이제 보시다시피 전략
이렇게 해서 장착은 다 끝났고요. 샤드 e48 saddle백 하고 브라켓하고, 예, 타이어는 브릿지스톤 베틀렉스 s21로 교환을 했고요. 음, 짐을 좀 더 많이 실으려고 장착을 했는데 뭐 가격이 뭐 삼십오만 원, 삼십육만 원 선이기 때문에 어, 부담 없이 구매를 했고, 음, 이전 제품하고 좀 장단점이 있다면, 어, 단점은 아무래도 어, 탈부착이 원터치 방식이 아니어서 이제 그게 이제 약간 좀 귀찮다. 하지만 가격이 저렴하기 때문에 뭐 그 정도는 넘어가야죠 뭐. 어, 어찌됐건 이렇게 다 정비는 끝났고요. 어, 저는 제 거 정비하는 게 제일 싫어요. 아, 제일 귀찮아. 하기 싫어. 어찌됐건 긴 영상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